근데 가게인데.
와, 씨, 진짜 뭐냐,
아, 이거 보고 예약했는데?
깨 부수자, 이거는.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는.
아닌데?
고깃집이 맛만 좋으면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인테리어도 중요하네.
깔끔하게 하다. 아! 봐봐. 오!
친구가 사업을 시작하는데 고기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할머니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던 그 아련한 감성, 뭐 그때 저 취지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저보고 도와달라고 부탁해서 여기 보면은 산도 있고 바로 앞에.
뭐하냐?
뭐 사람 사장님인데.
뭐하고 있는데?
니 이제 시작하는데 유튜브에 올리려고.
유튜브?
어. 지금 사장님 가게 앞에 왔거든요?
야, 여기가 근데 가게인데 좀 옛날 할머니 집 느낌 나지 않냐?
옛날 할머니 집?
봐봐.
이거 다 부술 거지?
아니.
이거 그대로 쓴다고?
기여하면 할머니 집 약간 옛날 집 느낌 충만해갖고 이거 걸리면 개빡세게 줬어. 일단 외부는 이 정도. 외부도 이쁘고 내부까지 완벽해 여기가.
와, 씨. 야, 이거 진짜 뭐냐?
네.
비닐 같아. 생선 비닐, 생선 가게. 진짜 이거 다 깨 부수자, 이거는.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는.
아, 이거 보고 예약했는데?
뭐냐, 얘는? 뭐 민속놀이 박물관이야?
그지? 민속이 나오지. 옛날 느낌 충만하다니까.
아니, 뭐 아닌 것 같은데? 와, 테니스공.
이거 원래 필요한 거야. 이거 없으면 이게 바닥이 비싸.
어.
아니, 이게 까지면 이게 다 까진다고. 이게 필요해.
아, 그래도 테니스공.
일단 여기뿐만 아니라 이거 봐봐.
어.
이 주방. 이게 괜찮다니까.
이건 괜찮아.
인정? 그래. 어때? 인정?
괜찮은 것 같네.
그래. 이거 괜찮다니까. 일로 와봐. 일단 여기 주방. 오픈형 주방이야. 그리고 화장실이 또 남녀가 따로 또 구비가 돼 있어. 저기 맨, 레이디. 그래. 이렇게 남녀가 따로 구분, 이렇게 딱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 이게 흔하지 않거든. 다 공용, 요새 공용 쓰거든?
아, 그래?
여기서 창고가 있고. 많이 많이 없다. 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야, 이게 나 잠깐 바람 좀 쐬고 꿈에 나오겠다, 이거. 고깃집이 맛만 좋으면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인테리어도 중요하네. 밥맛이 뚝 떨어져 버리네, 이게.
아, 솔직히 지금까지 좀 장난이었고, 내 인테리어 구상은 무지로 하얀색으로 싹 이 가운데에 할미에서 그냥 그 마크를 박아버리는 거지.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기와랑 이 창호지문. 우리 할머니 집 이랬거든. 어?
할머니 집에 이런 게 있었다고?
아무튼 난 이 기와랑 이 창호지문이 너무 마음에 들어. 자, 그러면 인테리어 업자한테 한번 전화 좀 해보자.
여기는 뭐 하는 거야?
나 여기 초벌하는 공간 만드는 건데 이 초벌기 들어가야 되거든. 이거 견적 보내려고 수치되고 있어. 아, 까먹었어.
아, 치수?
치스인가? 수치 아니야, 수치? 아, 치스라고 하는 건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초벌기기, 숙성고, 테이블 오더, 가스 버너. 아, 할 게 너무 많다.
이건 갖다 버리는 거야?
그지? 나는 이런 부탁 말고 가운데 뚫어가지고 CNC로 LPG 브루스타 아예 박아버릴 거야. 가스 선도 다 연결하고. 단양이 어떻게 보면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유행이 많이 뒤처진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구워주는 고깃집 하려는 것도 우리가 먼저 스타트를 끊는 거고, 테이블 오더랑 이것저것 다 도입해서 요새 트렌드에 맞춰서 하는 거지.
이거 권리금 얼마 냈냐?
권리금? 바닥 권리금인가? 거의 한 반 1억 들었어. 권리금만. 지금 정확하게 얘기는 하기 좀 힘든데 반 1억은 들었다. 근데
이게 그 아까 그 같은 비닐무늬 저게 뭐 하나도 없는데 권리금이 이제 반 1억. 진짜 그냥 저 비닐값이었네. 그 문. <laughs>
잘 될 것 같아. 내가 다음에 식 같은 것도 뭐 매겨보고 할게. 믿어봐.
직원은 몇 명이야 그럼?
구워주는 고깃집 직원 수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거든. 근데 테이블 수가 적으니까 2인당 뭐 두세 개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3명면 되지 않을까? 1순위는 일단 서비스야. 친절. 이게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돼. 이쁘면 thank you.
응.
여자 한 명을 구해놨거든? 완전 그냥 예나야, 예나.
예나가 뭐야?
피트 에트렐라.
그거 아니야?
최예나. 그지? 한번 봐봐. 진짜 귀여워.
아 진짜?
어, 봐봐도.
야, 사람은 개 많다 진짜.
점점 커진다니까 지금. 야, 사야, 너가 대전에 있는 동안 단양이 얼마나 성장한지 알아? 나 이래서 단양에서 장사를 하려는 거야. 원래 도시에서 다 장사를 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 단양에서 장사를 시작한다는 이유가 보이잖아.
진짜 그냥 이태원인데? 뭐부터 죽여야 되지? 테이블 오더.
아, 그만뒀어?
왜? 하는 거부터 하면 되잖아.
나 CCTV 달라고.
CCTV. 야, 안에 몇 대 달 거야? 세 대?
세네 개, 세네 개.
세 대. 되게 간단한데?
싼 쪽 싸?
야, CCTV 35만원부터.
어, 새 거야?
몰라, 세 번째. 채팅해봐?
아니. 아, 내가 뭐 알아보신다고 했거든.
아, CCTV도 알아보고 있어? 그러면 뭐를 죽여야 되지, 이거는?
포스기부터 포스기랑 그 태블릿 PC랑, 아, 태블릿 그 티우더.
포스기. 키워드?
테이블 오더, 테이블 오더.
뭐야, 이거 하면 되나? 다른 거는?
고기 숙성고.
고기 숙성고 60만원. G마켓에서.
아니, 이거는 그거부터 해봐.
뭐?
상표 출원인가?
상표 출연을 하라고?
특허, 특허.
상표 특허를 내라.
어, 상표 특허. 변호사 써서 해야 될 것 같아.
변호사도 써야 된다고?
어, 변호사 써야 돼.
어려운 거만 시키네? 아니.
예, 안녕하세요. 할미솥 오픈 전에 어떻게 경영을 할지 또 이렇게 중요한 회의를 하러 왔는데 이 사장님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맛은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맛없으면은 뭐 제 사비로 다 환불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할미솥 꼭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할미솥 사장님, 자, 이게 네, 아 이게 또 저 책이 어떻게 경영을 할지 어떻게 운영을 할지 그걸 다 정리해 놓은 노트인데 영업 기밀이라.
아, 뭐야? 아, 찍고 있었어? 아이.
예. 아이 참. <laughs> 이 축구랑 고기랑 또 연관되는 게 꽤 있거든요. 여러분들 너무 욕하지 마시고 주작 방송 아니니까 우리 사장님
할미솥 많이 와주세요.
진심 어린 친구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자, 할미솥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할미솥 화이팅!